옷은 깨끗하게 세탁했는데도 뭔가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 있으신가요? 이른바 노인냄새, 의학적으로는 가령취라고 합니다. 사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나는 단순한 냄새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노인 냄새의 진짜 원인. 노인 냄새의 주범은 노네날이라는 물질입니다. 40대 이후 피부에서 점점 증가하는데 이는 몸속 지방이 산화하면서 생기는 부산물이죠. 쉽게 말해 우리의 몸이 녹슬면서 나는 냄새와 같은 겁니다. 자기 자신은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주위 사람은 이 때문에 불쾌해지기도 하는데요. 더 중요한 건 몸의 상태가 나빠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우리 몸은 숨만 쉬어도 활성산소가 생기는데요. 활성산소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없애는 좋은 역할도 하지만 너무 많으면 혈관과 세포를 공격합니다. 이렇게 누적된 산화 피해는 고혈압이나 암, 당뇨 같은 질환의 위험을 키웁니다. 노인 냄새는 사실 이런 산화가 피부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 특히 프랜차이즈 음식점에서 자주 먹는 감자튀김은 몸속에 해로운 물질을 많이 쌓이게 하죠. 술을 마신 후 라면으로 출출함을 달래는 습관도 독이 됩니다. 술로 인해 간에 무리가 온 뒤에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이 가득 든 라면을 먹으면 몸이 그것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몸속 기름이 급격하게 산화하고 노네날 역시 빠르게 증가합니다. 담배를 피우는 습관 역시 모두 몸속 산화를 수십 배로 늘립니다. 이런 생활 습관이 쌓이면 노인 냄새가 짙어지고 건강까지 해칠 수 있는 것이죠. 노인 냄새 줄이는 식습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제점을 줄이려면 우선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을 가급적 섭취하지 말아야 하고 신체의 산화를 멈춰줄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한 음식, 즉 채소를 적극적으로 먹어야 합니다. 빈속에 생채소를 먹는 습관이 생기면 그것만으로도 건강에 상당히 좋다는 것은 다 아실 텐데요. 양배추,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채소를 자주 먹고 청국장이나 된장, 김치처럼 발효식품도 추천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몸속 독소를 줄여주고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정어리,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지방은 몸속 지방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마요네즈나 드레싱 대신 천일염을 약간만 뿌려 먹는 습관도 좋습니다.
한 가지 더 필요한 습관은 술을 마신 다음 날 아침에는 과일을 충분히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만으로 부족한 경우에는 과일을 먹고 나서 40분 뒤에 녹즙이나 스무디 등을 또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숙취 해소로 달콤한 인공음료를 마시거나 패스트푸드, 과자나 빵 등의 흰 밀가루를 먹지 않도록 주의하고 우유도 마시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업무 중에 공복감을 견디기 어렵다면 말린 과일이나 견과류를 먹어줍니다. 말린 과일과 견과류에는 붕소라는 미네랄이 들어있는데 뇌에 좋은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붕소가 결핍되면 기민성과 주의력, 특히 단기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붕소에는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외식을 할 때도 신선한 식재료를 쓰는 식당을 선택하거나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선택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노인 냄새는 몸의 경고등. 노인 냄새는 단순히 냄새 문제를 넘어서 몸속에서 산화가 심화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암, 당뇨, 고혈압 등 생활습관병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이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바로 지금부터 건강한 습관 만들기에 힘써야 합니다. 노인 냄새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건강과 젊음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한 끼가 내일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일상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